하루 일 분 이 운동을 하면 허리 통증, 뱃살이 사라집니다. 바닥에 누워 손 머리 해주시고 무릎을 가슴으로 당긴 상태에서 준비해주세요. 몸을 왼쪽으로 돌리면서 오른쪽 다리를 쭉 뻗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시작 자세로 돌아옵니다. 이번에는 반대로 돌아 누우면서 왼쪽 다리를 쭉 뻗었다가 다시 돌아옵니다. 시작 자세로 돌아올 땐 팔꿈치로 지면을 누르면서 코어 힘 더 써주세요. 코어 근육을 강화하여 허리 통증을 줄여주고 칼로리 소모를 높여 뱃살도 사라집니다. 허리 틀어진 골반, 고관절 통증 사라집니다. 바닥에 누워 무릎 사이에 두루마리 휴지 혹은 블럭을 끼우고 꽉 누르는 힘 유지하며 종아리를 바깥으로 열어주세요. 허리가 아프시다면 벽에 발을 붙이고 한 발씩 진행해주세요. 운동 시에 반대쪽보다 가동 범위가 잘 안 나오는 쪽이 있다면 조금 더 많이 반복해서 풀어주세요. 굽은 등과 말린 어깨가 사라집니다. 등을 벽에 댄 상태에서 발은 한 발자국 앞에 두세요. 발에 앞꿈치를 들고 팔꿈치로 벽을 밀어 몸을 띄워줍니다. 복부와 허리에 힘을 주고 몸을 일자로 유지합니다. 이십 초씩 삼 세트 진행해주세요. 바른 자세를 유지하기 위해서 등, 허리, 엉덩이 같은 후면 근육을 키우는데 좋은 동작입니다. 바닥에서 하는 리버스 플랭크와 다르게 초보자분들도 부담 없이 따라하실 수 있습니다. 두통, 목, 어깨 통증이 사라집니다. 자리에 서서 어깨 넓이보다 살짝 넓게 만세하신 상태에서 준비해주세요. 팔꿈치를 옆구리에 붙인다는 느낌으로 팔을 접어 날개뼈 가운데에 힘이 들어오도록 해주세요. 그 다음 천천히 뒤통수를 바닥으로 끌어내린다는 느낌으로 고개를 젖혀주세요. 뒤통수가 공 굴리듯 내려오면 턱도 반대로 올라와야 합니다. 이때 목에 힘이 약하신 분들은 고개를 젖히실 때 중간에 털썩하고 떨어지지 않게 주의해주시고 고개를 젖히고 버텨주실게요. 허리 골반 통증이 사라집니다. 네발 걷기 자세에서 오른쪽 다리를 뻗어주세요. 그 다음 엉덩이를 내렸다가 올려주세요. 이때 절대로 허리가 굽혀지면 안 됩니다. 허리를 플랫하게 유지하면서 엉덩이를 천천히 뒤로 보냈다가 돌아와 주세요. 뻗고 있는 다리의 허벅지 안쪽이 늘어나는 느낌을 찾아주세요. 고관절이 부드러워지고 허리 골반의 부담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틀어 날개뼈 안쪽 깊은 통증이 사라집니다. 의자나 바닥에 앉아 오른손으로 왼다리 바깥날을 잡고 뻗어주세요. 다리는 발 뒤꿈치를 앞으로 미는 힘, 손은 등 쪽으로 당기는 힘 주고 버텨주세요. 무릎은 다 펴면 좋지만 안 되면 구부려서 진행해주세요. 날개뼈 안쪽이 쭉 늘어난다는 느낌 찾으시면서 양쪽 삼십 초씩 진행해주세요. 등 허리 통증이 사라집니다. 네발 걷기 자세에서 다리를 어깨보다 넓게 벌려주세요. 허리 꺾이지 않게 복부에 힘 준 상태에서 엉덩이를 발 뒤꿈치로 밀어서 골반을 고정시켜주세요. 양손을 앞으로 뻗어 가슴을 바닥에 가깝게 유지한 상태에서 팔을 최대한 멀리 뻗으면서 열두 시, 두 시, 열 시 방향으로 이동시켜주세요. 유연성이 부족하면 다리를 모아 허벅지에 가슴을 대고 진행해주세요. 하체의 피로가 사라지고 수면의 질이 올라갑니다. 벽에 붙어 옆으로 앉은 상태에서 엉덩이와 허벅지를 벽에 밀착시켜주세요. 몸을 돌려 바르게 눕고 다리를 들어 올려 벽에 대고 세워줍니다. 상체에 최대한 힘을 빼고 편안하고 깊게 호흡을 하며 긴장을 풀어주세요. 동작을 할 때 불편하다면 허리나 엉덩이 아래쪽에 담요나 쿠션을 받쳐주세요. 다리가 무겁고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해 항상 피로한 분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무릎 통증이 사라지고 단단한 허벅지가 생깁니다. 의자에 바르게 앉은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펴고 발목은 당겨주세요. 숨을 내쉬며 무릎을 편 상태로 다리를 바닥과 수평이 되도록 들어주세요. 숨을 들이마시며 내려왔다가 다시 들어올리길 반복해주세요. 이때 동작을 천천히 할수록 운동 효과가 커집니다. 초보자분들도 쉽고 부담 없이 코어와 허벅지 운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허리 고관절 통증이 사라집니다. 의자나 벽을 옆에 두고 스트레칭 하려는 다리의 무릎이 바닥에 닿은 런지 자세를 만들어주세요. 앞발은 무릎보다 좀 더 앞쪽에 위치시켜주시고 의자와 가까운 쪽 손으로 의자를 짚어주세요. 배꼽을 오 센티미터 끌어올린다는 느낌으로 골반을 말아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복부에 힘을 주며 하체를 앞으로 밀어주세요. 무릎 닿아 있는 쪽 다리 골반 앞이 당기는 느낌이 든다면 벽과 먼 쪽 손을 들어 상체를 옆 뒤쪽으로 기울이는 동작을 추가하여 조금 더 시원하게 스트레칭 해주세요. 허리통, 거북목, 일자목 사라집니다. 고개를 오른쪽으로 돌리고 턱을 쇄골에 붙인다는 느낌으로 숙여주세요. 귀 아래에서 쇄골까지 이어져 있는 흉쇄 유돌근을 검지와 엄지로 악수하듯 살짝 꼬집어주세요. 이때 절대 세게 꼬집지 마시고 지그시 잡아주세요. 흉쇄 유돌근을 잡아주셨다면 같은 방향으로 십 회 고개 회전시켰다가 반대 방향으로 고개 기울이기 십 회 반복해주세요. 머리를 앞으로 잡아당겨 거북목을 유발하는 흉쇄 유돌근을 정상으로 만들어 두통이 사라지고 눈이 맑아집니다.